자, 안녕, 동중 2학년 문제입니다. 1과도 어려웠는데 2과도 어렵죠. 자, 현재 완료랑 그다음에 ask, want, tell 다음에는 to 부정사가 오는 거. 사실 둘 중에 뭐가 더 어렵냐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현재 완료가 더 어렵긴 하죠. 자, 현재 완료부터 한번 볼게요. 현재 현재 완료 개념은 사실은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과거에 시작된 동작이나 사실이 현재까지 계속되거나 영향을 줄 때, 과거의 일이 현재에 영향을 줘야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열받게 쳐다봐가지고 내가 눈탱이 밤탱이로 어제 때렸어. 그죠? 그럼 어제 때린 멍이 만약에 이렇게 사라졌어. 어제 맞았는데 오늘 보니까 없어. 그럼 이건 현재 완료 쓸 수가 없는 거야. 왜? 오늘까지 영향을 끼쳐야 되잖아. 근데 어제 때린 멍이 당연히 뭐해? 오늘까지 남아있을 때 현재 완료를 쓰는 거예요. 과거에 시작한 동작이나 사실이 현재까지 계속되거나 영향을 줄 때 사용하는 게 현재 완료다. 개념이 이해가 안 되면 이 멍을 좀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쓰냐 하면 have pp나 has pp야. 우리가 have pp 같은 경우에는 주어에 따라서 바뀌는 거고 has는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사물 하나일 때는 has pp를 쓰겠지. 근데 문제가 뭐냐? 긍정문 뭐 이런 건 어렵지 않아. 부정문일 때는 have pp 사이 뭐만 넣으면 돼? not만 넣으면 되고 의문문은 이렇게 have나 has가 앞으로 나오면 되는 거라서 어렵지는 않은데 have로 물어보면 이렇게 have 뭐 이렇게 have 이렇게 haven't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데 문제가 그게 아니라 이게 어려운 거고 그럼 현재 완료랑 과거 시제랑 뭐가 다르냐 하면 요런 애들이다라는 이야기야. 이런 애들이 오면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다시 한번 보면 요런 애들이 오면 뭘 못 쓴다고? 현재 완료를 못 써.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없어. 왜냐하면 정확한 과거의 특정 시점을 나타내는 애들이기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해야 된다는 현재 완료랑은 같이 쓸 수가 없어요. 자, 근데 문제가 그 다음에 또 시작이야. 뭐? 경험, 결과, 계속, 완료. 현재 완료 용법은 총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보면 딱 바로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다 힌트들이 있어요. 자, 특히나 요거 yesterday나 ago나 last 요거 세 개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나중에 하겠지만 만약에 since, yesterday가 이렇게 만약에 붙잖아. 그러면 둘 중에 뭐가 힘이 더 세냐면 얘가 더 힘이 세서 이때는 since가 있을 때는 현재 완료 쓸 수 있는데 얘가 없으면 현재 완료 쓸 수 없어요. 무조건 도움을 받아야 돼. 자, 경험일 때는 힌트가 뭐가 있다고? Ever, never, before 이런 애들이 오면 경험인 거고 완료는 뭐가? 요렇게 아이고, 요거 세 개가 오면 완료. 고 그죠? 보통은 사이에 끼긴 해요. 그 다음에 계속일 때는 뭐 for이나 since. 근데 for이랑 since의 차이는 뭐냐면 for은 뭐뭐 동안이고 그죠? Since는 이후로라는 거라서 기준 시점이 나타내는 거고 얘는 for은 지속된 기간. 약간 숫자가 정확하게 나오면 for이고 시작된 시점이 나오면 since야. 그럼 어제부터는 어때? 어제. 어제 동안이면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 그러면 since인데 2시간은 어때? 정확히 알지. 그럴 때는 for를 쓴다. 요런 이야기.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면 결과도 있었는데 결과는 어디 갔냐? 자, 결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결과는 요런 거, 뭐 lost, become 요런 애들이 오면 결과야. 요런 애들이 오면 결과입니다. 요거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문제가 잘 나. Have been과 have gone의 차이는 뭐냐면 have been to 장소는 가본 적이 있어. 그래서 경험에 관련된 이야기고 have gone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 가버려서 여기가 없어서 여긴 결과야. 얘네들을 바꿔 쓸 수는 없어. 나 에버랜드 가봤어. 는 얘를 쓰는 거야. 왜? 갔다? 지금 왔잖아. 근데 나는 LA에 가버렸어. 그래서 나 지금 한국에 없어는 have gone 쓴다. 그리고 현재 완료가 왜 어렵냐면 불규칙 동사가 나오니까. 특히나 뭘 봐야 된다고? 여기를 보는 거야. 과거 분사형을 쓰는 거지. 과거형을 쓴다거나 현재형을 쓰면 망하는 거다. 이거는 시험을 조만간 한번 볼 거예요. 3단 변화 시험을 조만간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위에 거 잘 보고 쓰고 자, 의문문으로 바꾸면은 뭐였다고? have가 그냥 앞으로 넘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어렵지는 않았고요. 자, 뒤에. 아, 이거는 요거는 앞에도 있네. 아하, 요거는 안 할 거예요. 그죠? 아이 그래 이거는 안 한다기보단 이거 그냥 보기만 해. 어떻게 하는 거냐면 haven't를 have never seen이나 haven't seen이나 얘를 뭘로 한다고? She has never been 해도 되고 아니면 뭐 she 뭐가 다른 거야? 뭐 어쩌고저쩌고 yet 해도 되고 이건 그냥 쓰지 말아요. 어차피 안 나오니까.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쓱 그냥 안 할 거야. 이건 안 할 거야. Been이랑 gone을 고르는 거. 나는 스위스랜드를 갔다 왔어. Been이야. 왜? 가서 갔으면 얘랑 어떻게 이야기를 해? 가버렸으면 이야기 못 하지. 갔다 온 거지. 자, 탐은 어디 있냐? 어, 그 남자는 1시간 전에 나갔어. 그럼 걔 어디 갔냐? 지금 여기 없잖아. 그럼 어디 갔어? 그러면 gone을 쓴다. 지금 없으면 gone이고 갔다가 왔으면 been이고. 요거 기억하세요. 자, 요런 것도 질문 볼게요. 자, 피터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지금 5년 동안 런던에서 살고 있어. 5년 전부터 지금까지 살아. 그럼 질문이 여전히 런던에서 사니? 그럼 yes지. 그죠? 요런 거 질문 잘 해보고요. 자, 여기도 볼게. 자, 켈리는 내 친구 중에 한 명이야. 나는 그녀를 오랜 시간 동안 알았어. 왜냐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친구잖아. 그러면 A를 쓰는 거고. 자, 나는 그 노트북을 지난 2년 동안 썼어. 그리고 나는 그걸 팔았던지 아니면 그것은 고장이 안 났던지. 그럼 둘 중에 뭐야? 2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잖아. 그럼 내가 아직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이거야. 이건 팔았으면 내가 현재 완료를 쓸 수 없지. 왜? 없는데 어떻게 써? 자, 뒤로 넘어갈 거예요. 이건 잘 봐봐요. 자, 그 헬렌은 오늘 나는 헬렌을 아까부터 지금까지 어쨌든 못 봤어. I have. 근데 못 봤잖아. 얘 I have, I haven't. 이런 애들. 아직 못 봤어. 왜냐면 아직 못 봤으니까 부정문을 쓰는 거. 낫이 안 들어가니까 그냥 냅둘까? 나는 아직 못 봤어. 여기로 보자. 자, 엄마는 빵을 아직 못 샀어. 그러면 have가 아니라 뭐다? has not, hasn't로 해도 되겠죠. 이거 buy의 3단 변화 잘 기억하고 있다가 써야 돼요. 3단 변화 모르면 진짜 계속 틀려. 똑같은 거 계속 틀리는 거야. 자, 마저 쓰면 되고요. 여기 보자. 예시 나오면 뭐다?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has다. 그 다음에 최근에 보자. 여기 그 다음에 우리는 아직 그거를 이 영화를 못, 이미 봤잖아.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지. 얘를 쓰지는 않아요. 자, 지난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뭐 비가 내리잖아. 그럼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니까 이런 힌트가 있으면 다 have pp다. 이런 이야기 잘 골라봐야 돼요. 여기는 자, 홀란드에 가봤냐? 네덜란드인가? 어쨌든 가봤냐? 그러면 가본 적이 있냐라는 경험을 물을 때는 have ever been 이렇게 골라야 되고요. 잘 이제 쓰면 돼, 그죠? Have pp 잘 이용해서 3단 변화 잘 이용해서 쓰면 되고 여기도 그는 아팠어. 그죠? 그럼 has지. Be의 과거분사형은 been이지. 근데 수요일부터 아팠잖아. 수요일 동안 아픈 게 아니라 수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아프니까 뭐다? Since다. for이랑 since를 이용해야 되는 얘는 기간이고 얘는 시작 시점이었다. 잘 구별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나머지 거 쭉 풀면 되고요. 여기도 자, 아직 못했잖아. 그럼 아직이지. 그럼 5시 30분부터 읽었지. 5시 30분 동안 읽었으면 5시 31분 되면 안 하는 거니까. 그게 아니라 5시 반 이후로 읽고 있으니까 since. 자, 여기도 똑같아요. 아이고, 여기도 보면 has been이냐 has gone이냐. has been은 갔다 온 거. 얘는 가서 여기 없는 거. 자, 주디는 여기 없어. 왜? 주디는 여동생이랑 영화를 보러 갔어. 그래서 여기 없잖아. 그러면 됐죠. 자, 나는 지금 혼자 있어. 모든 사람들이 뭐 강을 따라 걸으러 갔어. 그래서 여기 없잖아. 그럼 얘도 has everyone은 단수 취급이에요. 나머지 그렇게 쭉 풀면 되고요. 요것도 just, already. 요거 just는 이제 막, 아직, 이미 요런 뜻이야. 자, 너 탐한테 내가 탐이랑 전화해도 될까요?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우, 미안하지만 그는 이미 떠났어. 그럼 탐, he has 이미 떠나서 already. PP형이니까 leave의 과거형은 left를 쓰죠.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야. 요거는 뺄게요. 이건 하지 않을게요. 이것도 안 할까? 이것도 안 할게. 이것도 하지 마. 어려워. 어차피 이렇게까지 시험 문제 나오지 않아. 이거 전체적으로 안 하는 거야. 이건 안 해도 돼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해야 되고, 요건 한번 쭉 한번 풀어보고, 빈칸에 잘 넣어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마 진짜 시험 문제 진짜 100% 나오니까 볼게요. 힌트가 있다 그랬어. Already가 오면 뭐다? 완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앞에, 요 앞에 아이고, 어디까지 가야 돼? 요거 힌트 있는 거 반드시 외워야 돼. ever, never 이런 거는 경험. Already, just, yet 완료. For, since는 계속. 이거 외우고 진짜 외워야 돼. 그래야 이런 문제들을 풀 수가 있죠. 자, 이런 거 할 때 해야 돼요. 자, 아까 그리고 lost는 뭐였다? 결과였다. 잃어버렸다. 카메라를 잃어버려 지금 나한테 없다. 이런 거 할 때 결과. 요것도 마저 배열하고 틀린 거 찾아보고 요거는 아마 너네 책엔 없을 거예요. 너네 거엔 없고. 자, 요거는 그래도 좀 쉬워. 하나 어려우면 이제 하나 좀 쉽겠지. 요런 애들이 오면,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라는 게 오면 뒤에 다 뭘 쓴다고? to부정사다. 그죠? 요거는 진짜 외워야 돼. 외울 수밖에 없다. 뭐 어떻게 도와줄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애들도 추가적으로 더 알면 좋겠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진짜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make, have, let 같은 게 오고 똑같이 목적어가 오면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온다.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야 되고 얘네들은 동사 원형이니까 to부정사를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두 번째 help 같은 경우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고 to부정사도 되니까 요게 진짜 제일 헷갈릴 거예요. 요걸 시험에 잘 내요. Help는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 이런 거 문제 보고 풀어야 돼요. 자, 그럼 봐봐. 여기에 아까 그 이야기야. Take가 왔으면 동사 원형이잖아. 그럼 뭘 쓴다고 우리 아까 위에 썼지만 make, have, let. 여기 어디 있어? Have가 있으니까 이걸 고른다라는 이야기지. 이해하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아이고, 요거는 그냥 뺄게요. 이건 안 해요. 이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여기 볼게요. Expect는 뭘 쓴다고? To부정사. Make, have, let 쓴 동사 원형인 거고, 그죠? 그리고 처음 본다? 그러면 일단 to부정사를 생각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는 쭉 풀면 돼요. 그 다음에 help는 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둘 다 가능하지만 ing는 아니야. 그래서 자, 아이고, 이거 중구난방이니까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여기다가 한번 쭉 쓸게요. 봐봐. 우리가 첫 번째로, 그죠? 첫 번째로 주어, 이거는 쓰세요. 동사, 목적어.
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동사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는 거야. Make, have, let이 오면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오고요. 그 다음에 see나 hear 또 뭐 있냐? See, watch, hear, listen 이런 애들이 오잖아. 그러면 동사 원형이 오거나 ing가 오거나 어쨌든 to부정사는 안 돼. 그 다음에 아까 뭐 ask, 뭐 tell, 뭐 expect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애들이 오면 기타 등등등등 want 막 이런 거 생각나는 게 많네. 이런 애들이 오면 얘는 to부정사다. Get도 있었죠. 자, 네 번째는 뭐였다? Help는 뭘 받는다? 동사 원형을 받거나 to부정사 받거나. 요거 반드시 써놓고 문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시험지 받자마자 이거 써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요. 이거 설명이 빠르니까 잠깐 정지시켜 놓고 후다닥닥 정리하고 넘어올 거예요. 자, 쓰고 넘어와. 그냥 넘어오면 어차피 니네 계속 틀려. 쓰고 넘어와. 자, 여기도 볼게요. 그들은 원했어. 누구를? 여기에 사람이 목적어가 먼저, 그 다음에 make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뭘 쓴다고? to부정사, want는 to부정사 받으니까 이렇게 온다 라는 이야기지. 그러면 could you ask 다음에 she를 쓰는 게 아니라 뭘 쓴다고? 목적격이니까 her 쓰고 to copy를 써야 된다. 이런 거 좀 기억해 놔야 돼요. 목적어에는 목적격이 오는 거야. I나 she가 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 여기도 to 부정사를 쓸 거냐, 동사 원형 쓸 거냐를 조금 고르면 되고요. 이거는 버릴 겁니다. 버릴 거예요. 이건 다 버릴 거예요. 버린 게 맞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to부정사 잘 붙여가지고 동사 원형이나 붙여서 보고 이런 거. Allow 다음에는 사람이 나온 다음에 뭘 붙인다고? 그냥 go가 아니라 to부정사, to go를 써야 된다. 요런 이야기. 자, 그런 다음에 순서대로 배열해보고 그러면 이제 끝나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아까 그 적어준 거 있잖아. 네 개 to부정사 받는지 동명 뭐 ing 받는지 이거 반드시 쓰고 넘어와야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끝.